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얀수입니다. 네, 이번에 이렇게 이 봉투 뭔지 아시죠? 네, rr스토어 가면은 이제 담아주는 포장 투명 백인데, 이번에 그쵸, 토요일날 그 발매가 있어가지고 부랴부랴 쌍둥이들을 데리고 갔습니다. 그래서 사실 조금 늦게 도착했죠. 1시에서 2시 사이쯤 도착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도착하니까 벨벳 트렁크는 끝나 있었고, 워드티 한 두 종류 남았었나? 그런데 아무래도 일단 Hello Stranger 요게 저는 좀 마음에 들어서 요거 일단 컬러별로 좀 가지고 왔고요. 네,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는 아무래도 네, 우니 워싱이 예쁘게 들어간 네, black dyeing 컬러. 그래서 이 뭔가 Hello Stranger 이렇게 좀 깔끔하게 돼 있고요. 네, 또 요거 ecru 컬러도 한번 볼게요. Ecru 컬러는 이거 제가 산 게 마지막이었어요. 그래서 와, 되게 간당간당하게 구매를 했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 뭔가 Hello Stranger, 네, 그런 뜻이 안녕 낯선 사람 이런 뜻이잖아요, 그죠? 그래서 뭔가 이 문구가 안녕 낯선 사람, 낯선 사람 환영해, 뭐 이런 뜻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아무래도 뭐 불파의 이런 슬리브들은 동일하게, 그쵸? 여기 소매 부분이랑 밑단 부분 다 수소봉제가 다 들어갔고, 네, 어깨 라인 다 체인 스티치로 해가지고, 네, 체인 스티치가 잘 들어가서 이런데 확실히 워싱 감을 보시면은 네, 우니 워싱이 잘 들어갔다. 그리고 내추럴한 fading이, 네, 이런데 어깨 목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fading이 네, 잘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거 아무래도 이제 많이 쓰는 그 이제 크랙 바인더로 나염이 찍혀져 있고요. 그래서 뭔가 약간 이렇게 도톰하게 발려져 있는 이 약간 거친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실히 이 유니크한 느낌이 딱 들어서 확실히 딱 미국스러운 이 필체 이런 워딩도 저는 딱 심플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요 로고도 되게 심플한데 요거 자체도 굉장히 약간 미국스러운 그런 폰트인 것 같아서 그냥 뭐 더할 나위 없이 그냥 딱 심플하게 작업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문구가 사실 요거랑 두 가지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요게 제일 그냥 심플해서 그냥 좀 많이 와 닿았던 것 같아요. 네, 뒷면은 없습니다. 뒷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나왔고, 그래서 그냥 심플하기 때문에 반바지랑 뭐 그런데 뭐 sweatpants나 뭐 데님이나 막 그냥 편하게 그냥 막 입을 수 있는, 아무래도 이런 티셔츠들은 그쵸, 어떻게 보면은 그냥 뭐 이거를 뭐 수십 년 입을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길게 입어봤자 뭐 그래도 길게 입으면 한 5년 입을까요? 보통 5년 지나면은 또 손이, 그쵸, 요새는 한 3년만 지나도 옷에 손이 잘 안 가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, 네, 그래도 그냥 깔끔하고 기본에 충실해서, 네, 그냥 기본템으로 오래 그냥 꾸준히 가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기존에 잘 진행하고 있던 그런 그냥 원단이, 네, 기본 원단이 사용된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이게 매장 별주로 오시는 분들한테 거의 서비스 가격에 제공된 걸로 알고 있어서 5만원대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하셨던 것 같아서, 매장 가보니까 다른 분들도 뭐 거의 티를 한 30만원어치 구매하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사셨구나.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, 네, 딱 저도 사실 더 사고 싶었는데 애들이 막 운이 형 보고 막 울어가지고, 그 턱수염 난 사람 보고 막 울거든요, 저희 애들이. 써니 누나가 막 달래주고. 그래서 애가 너무 울어가지고 제대로 막 인사도 못하고 나왔어요. 그래서 조금 다음에, 또 애들 없이 가야 좀 마음 놓고 쇼핑을 하는데 쇼핑을 제대로 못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 그랬지만 그래도 요거라도 건져서 다음에 또 좋은 아이템들은 계속 나올 거잖아요. 그리고 이제 다시 재입고될 것들은 또 재입고가 된다고 하니까, 재입고가 될 때 만약에 못 구하신 분들은 그 라방 같은 거 잘 보시고 재입고 되는 그 시점을 잘 들으셔가지고 그때 딱 이제 재입고 됐을 때 구매를 잘 하시면 좋겠다. 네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다들 다다음 주쯤에 뭐 발매가 있을 것 같다고 하셨는데, 예, 다다음 주에 발매할 때 다들 또 구매 성공하시길 바라면서, 요거는 뭐 특별하게 이렇게 볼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hellostranger, 여기 워드가 이렇게 딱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매장 별주 아이템이었는데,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다음에 또 좋은 아이템을 제가 또 구매를 해가지고 같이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요목조목 한번 그냥 훑어보는, 네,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또 잘 가지고 있다가 여름 이제 더 한여름 날씨가 되면은 그때 다 꺼내서 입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hellostranger 요 티도 지금 매물가가 한 8만원대, 7만원대 이렇게 형성된 것 같아서 뭐 치킨 한 마리 정도만 얹어 주시면은 구매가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저 벨벳 언더그라운드만 엄청 비싼 것 같은데, 그래요. 그러게요. 그거 좀 재입고 되길 바라면서 일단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면 될 것 같고, 네, 구독과 좋아요, 네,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아이템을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